저번에 이렇게 어, 잘못 얘기를 해가지고 또 많이 혼나기도 하고 저도 분명히 실수를 한 부분이 있는데 이제 또 그 실수 때문에 제가 앞에서 했던 말이라던가 아니면은 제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음.
제가 말하고자 하는 포인트가 아무래도 제가 메이저리그 해설위원이기도 하고 좀 곡해된 부분들도 좀 있는 것 같아가지고 지난번 그 프리미어 일, 이 비판에 대해서 제가 좀 오늘 안과 갔다가 좀 첨언할 부분을 적어왔거든요.
그래요. 네.
네, 일단 어, 제 그때 부적절한 발언으로 예, 상처를 받으신 이종범 코치님과 기아 팬분들께는 다시 한번 사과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랬을 때 어, 딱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일부 발췌된 내용들만 이렇게 좀 커뮤니티에 퍼졌잖아요.
음.
그러니까 뭐 이종범 코치님한테 제가 이렇게 못된 말을 한 거라던가 아니면 또 더 그 앞쪽 부분에서도 좀 약간 뭐라 해야 될까? 좀 자극적인 부분들, 이런 부분들만 좀 발췌가 되다 보니까 제가 이제 메이저리그 해설위원 또는 이제 메이저리그 팬으로서 이 우월감을 가지고 이 케이비오 리그 레전드라던가 아니면은 한국 야구를 내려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저는 그거는 어, 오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일단 한 명의 이제 케이비오 리그 팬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한국 야구, 한국 야구 대표팀뿐만 아니라 한국 야구 전반적인 팬이자 또 어떻게 보면은 한국 야, 한국 야구판에서 일하는 곁다리지만 종사자이기도 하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저는 한국 야구를 위해서 어, 제가 생각하는 부분들을 예, 비판을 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또 이제 그때 이제 공론화돼서 이렇게 많이 화제가 됐었잖아요.
음. <laughs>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게 이렇게 제가 여러 가지 이렇게 자세히 설명을 하면은 이건 또 묻힌단 말이야.
아, 뭐 그건 뭐 어쩔 수 없지.
예.
당연하지.
어쩔 수 없지만 혹시 이 부분에 대해서 관심이 있다던가 아니면 제가 앞으로 하는 얘기가 어, 이거 일리가 있는데 라고 생각하시면은 좀 가져가셔서 좀 넓게 퍼뜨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어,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이 추강대역 그리고 어, 메이저리그 오십 도루 어, 이런 발언들에 대해서 분노한 포인트는 이 메이저리그를 무시해서가 아니라 그 말 자체가 이 한국 야구가 어떻게 보면은 우물안 개구리가 되어가고 있는 것 같다.
음.
예전에 비해서 나아지지 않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그때 당시에 정말 이제 분노해서 말을 계속해서 했었던 건데, 자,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축구에서 만약에 손흥민이 있어요. 박지성이 있어요. 이 차범근 선수는 잠깐 빼겠습니다. 차범근 감독님 빼고 손흥민, 박지성 이 두 선수가 프리미어리그에서 거둔 업적을 무시하는 걸 본 적이 있나요?
그건 없지. 서로 비교하는 건 있어도요.
서로 비교, 둘을 가지고 손박 대전이 벌어졌으면 벌어졌지, 이 둘의 커리어를 무시하고 K리그의 커리어를, 뭐 예를 들어서 설명해 볼까요? 우리나라 K리그 득점 일 위가 이동국, 우리나라 득, 도움 일 위가 염기훈 선수입니다.
이동국 선수. 오.
그랬을 때 어, 손박이염이라고 하자.
음.
손박이염이 있어. 손박이염이 있는데 갑자기 어떤 축구 레전드가 나와가지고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손흥민은 내가 토트넘에서 뛰는 거 봤는데 아니야. 손흥민은 무조건 마지막이야. 그런 다음에 이, 염, 박, 손이라고 누가 얘기를 했어. 그러면은 축구 커뮤니티가 어떻게 될까요? 아, 일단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을까? 축구 레전드가?
뭔 개소리냐 하겠지. 팬 여러분들께서도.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근데 엄청 비판받겠죠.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야구 같은 경우에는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추신수가 맨 마지막이야. 뭐 이런 얘기가 한 분이 하는 게 아니라 굉장히 많이 추신수 선수가 앞쪽이 아닌 거야. 근데 이렇게 했을 때 왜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가를 생각을 해보니까, 그래가지고 제가 영상에 가서 댓글을 봤거든요.
음.
맞대! 그 말이 맞대요. 그런 분들이 실제로 있는 거야. 그리고 그런 얘기를 해도 별로 크게 욕을 안 먹어. 내 생각에는 축구를 했을 때보다. 그랬을 때 제가 드는 의문이 뭐였냐면, 왜 축구는 그런데 왜 야구는 이렇게 하지? 무슨 느낌인지 알죠? 저는 그래서 처음에 드는 생각은 이게 자국 리그가 케이비오 리그가 좀 많이 흥행을 하고 있고 K리그는 아무래도 좀 지금은 많이 올라왔지만 상대적으로 해외 리그에 대한 관심이 더 많다 보니까 그런 건가? 뭐 이런 생각을 하기도 했었고, 근데 또 생각을 해보면 케이비오에 대한 자부심은 리그 흥행에는 분명히 도움이 되는 게 맞아. 근데 제가 걱정하는 게 뭐냐면 자칫하다가 이게 우리끼리 뭐 이렇게 막 모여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이게 우물 안 개구리가 될 수 있단 말이에요.
음.
제가 분노한 포인트는 프리미어 일, 이 중이었잖아. 그러다 보니까 이 국제대회라던가 이런 데서의 부진이 혹시 이런 우리들끼리만 이렇게 우-, 우물 안에 개구리처럼 있어가지고 생기는 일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던 게, 우리 이거 다른 손, 이 손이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거 말고 뭐 추강대원 말고 이거 한번 해보자고요. 우리나라 야구에서 제가 가장 좀 어이가 없을 때 해설할 때 어이가 없었, 해설 들으면서 어이가 없었던 게 뭐냐면 힘의 미국 야구 그리고 기술과 분석의 일본 야구.
어.
그럼 우린 뭐냐? 우리는 그 사이에 있어.
밸런스.
밸런스야.
밸런스 야구.
근데 봐봐요. 힘의 프리미어리그, 기술의 제이리그, K리그는 그 중간에 있습니다.
<laughs> 왜 자꾸 축구랑 비교를 해. 축구로 예시를 들어.
아니, 예를 들면 그렇다는 거야. 아니, 이게 사실 야구도 실상이 그렇지 않다는 건 여러분들이 다 알고 계시잖아요. 당연하지만 메이저리그가 가장 타자들의 힘도 세고 가장 투수들의 구속도 높고 가장 상대팀에 대한 분석력도 뛰어나고 가장 트레이닝 시스템도 발전한 최상위 리그란 말이에요. 일본 리그, 일본 리그도 예전에는 메이저리그랑 다른 자기들만의 야구를 했었는데 국제대회라던가 여러 가지를 통해서 그리고 일본 선수들의 진출을 통해서 본인들의 부족한 점을 깨닫고 일본 야구 지도자들이 많이 미국 쪽으로 건너갔고 또 이제 일본 야구에서 미국 야구로 건너간 사람들의 다르비슈를 비롯한 사람들의 말을 들으면서 일본 리그가 좀 변하기 시작한 게 한 십 년 전이었거든요.
그쵸. 이제 일본은 대표팀에서도 번트 안 돼요. 다 강공하지.
음. 그러다 보니까 예전에 일본 리그는 케이비오 리그랑 이천팔 년 기준으로 했을 때는 구속 차이가 거의 없었는데 어느새 구속 차이가 말도 못할 정도로 지금 평균 구속 차이가 벌어졌습니다. 일본은 보고 배우려고 하는데 우리나라는 멈춰 있었어요. 지금은 올라가고 있는데 굉장히 오랫동안 멈춰 있었고 지금 지도자들이 하는 말도 일본은 그 윗레벨로 갔는데 옛날 일본 리그, 일본 얘기예요. 고시엔이라던가 옛날에 번트되던 일본 리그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거, 그게 제 생각에는 대표팀이라던가 리그 수준의 차이를 갈랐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프리미어 결승전에서 대만에 패배하긴 했지만 어쨌든 일본 야구는 국제대회에서 정말 압도적인 연승 행진을 이어갔었잖아요. 근데 반면에 우리나라는 베이징 올림픽 이후에 아시안 게임 제외하면은 전부 다 망했어. 음. 대만, 대만은 시-, 뭐 자국 시스템보다는 사실은 일본 리그 그리고 미국 진출한 선수들을 불러들였는데 그 선수들은 선진화된 시스템에서 육성된 선수를 대표팀이 뽑았으니까 그게 대만 전력이 강해진 거거든요. 우리는 간, 가더라도 어차피 안 뽑아. 이런 것들이 저는 결국에는 국제대회 성적을 갈랐다고 생각을 하는데, 우리나라 야구 원로들이라던가 지도자들이라던가 제가 생각했을 때 이끌어가야 될 지도자들이 이 사태를 파악하지 못하고 정신력 타령을 하거나 라떼는 말이야 막 이런 얘기를 하거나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뭐 해외파 리그 해외 진출해야 안 해서 그런다, 해외 진출한 사람 뽑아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그것도 참 어이가 없지만 저는 그 메이저리그 오십 도루 발언 제가 뭐 비아냥거리는 건 정말 잘못했지만 이것도 진짜 단순히 자부심으로 넘어갈 얘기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보세요. 축구랑 또 비교하면 K리그랑 J리그에서만 뛴 선수가 뭐 직접 잘했어. 근데 아 내가 프리미어리그 갔으면 이십 골 박았지 이런 얘기하는 사람 본 적 있어요?
없죠.
근데 오십 도루라고 하면은 아 도루는 발 빠르니까 할 수도 있지. 도루도 출루를 해야지 할 수 있는 거고 도루 성공률이라는 것도 있는데 일본 리그에서 성공률이 사실 우리 알잖아요. 세 시즌 동안 오십 도루 간신히 넘기고 도루 성공률 칠십 퍼센트 안 되는 거 알잖아요. 근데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일부 팬들은 또 호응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팬들을 비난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왜 힘을 합쳐야 되는지는 좀 이따 얘기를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케이비오 리그는 천만 관중을 돌파했고, 저도 진짜 한 명의 야구 팬으로서 기쁘고, 저도 올해 케이비오 리그 바-, 즐겨봤지만 이럴 때일수록 저는 집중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국제대회가 그게 어쩌면 경종이 될 수도 있고, 흥행은 실력 외에도 여러 가지 요소가 반영되어 있는 게 맞지만 이 흥행 성공에 도취가 되다 보면은, 우물안 개구리가 되다 보면은 언젠가는 도태될 수 있다는 불안감이, 저는 야구를 오랫동안 본 입장에서 야구장에서 자전거 타던 시대가 아직도 생각나는 입장에서는 걱정이 되는 거고, 그래서 제가 이런 말을 한다고 해서 저희 구독자분들이 좋아할 거라는 생각도 당연히 안 하고요. 또 이제 일부 야구계 고인물들이 이 방송을 보고 아 반성한다 이런 생각도 안 하는데, 왜냐면 이 방송을 본다고 하더라도 이런 생각하겠죠. 뭐 일부 팬들이 댓글로도 달았던 거지만 저 듣보는 누구야?
음.
뭐 아니면은 뭐 지가 야구는 해봤어?
제가 하면은. 그 말이 맞기도 한 게 저는 뭐 말씀하신 대로 저는 야구도 안 해본 메이저리그 비선출 선수이긴 한데 사실 그 댓글 다신 분들은 저랑 똑같은 야구 팬이자 야구 안 해본 비선출, 그럼에도 야구에 애정이 있으니까 쓴소리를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근데 왜 제가 비선출이라고 해서 댓글 다시는 분들도 비선출인데 그런 댓글을 다는지 모르겠고, 저는 오히려 야구 팬들이 적극적으로 나서야 될 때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은 그래야지 팬들이 이런 거를 싫어한다는 걸 알아야지, 설사 그런 생각을 속으로 한다고 하더라도 겉으로는 얘기를 안 할 거 아니에요. 조심할 거 아니에요. 축구 선수도 그럴 수 있어요. 속으로는 내가 더 잘할 수 있는데 지금 갔으면. 근데 겉으로는 일단 안 하잖아. 어? 그리고 이런 얘기를 팬들이 하고 저 같은 사람이 해야지 구단도 보고, 아 그래, 코칭 스태프 인선을 잘해야겠구나. 어? 해외 연수도 보내고 뭐 교육도 시켜야겠구나. 그리고 이름값만 보고 코치 뽑으면 안 되겠구나. 욕먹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지 않을까요? 전 그런 입장에서 건전하게 비판을 하고 싶었는데 제가 불똥이 이상하게 튀는 바람에 정말 이종범 코치님과 팬들에게는 죄송하게 됐습니다만, 제가 진짜 하고 싶었던 얘기는 이거라는 거예요. 메이저리그 팬이라서 무시하는 게 아니라 진짜 한국 야구 팬으로서 충언을 한 거라는 거 여러분들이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제발 제가 말한 거를 좀 이렇게 넓게 퍼뜨렸으면 좋겠습니다. 한 십 분 얘기했네요.
너무 너무 길어서 안 퍼질 것 같은데?
예, 예, 너무 길어서 안 퍼질 것 같은데 아무튼 여러분들 아셨죠?
<laughs> 너무 길어서 안 퍼져.
예, 저는 이런 취지에서 예, 말씀을 드린 겁니다.
어, 공감대 하- 하시는 분들도 좀 많이 있으신 것 같고, 또 하지만 이 표현에 있어서 좀 이제 거칠었었던 부분들, 그게
음, 그 부분은 제가 진짜 정말 잘못했습니다.
그게 제일 좀 아쉽죠.
음, 네.
이제 건전한 논의가 될 수 있었던 부분이 그 포인트 때문에 서로 이제 어 이게 맞다, 이 얘기도 맞다, 저 얘기가 맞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서로 이제 싸우게 되는 그 갈등의 원인을 좀 이제 제공을 해드린 것 같은데, 그런 부분을 또 떠나서 요런 부분에서 요런 입장에서 또 얘기를 했다라는 거, 메이저리그 외부시에 그래서 이렇게 발끈한 게 아니라는 것도 여러분들 다시 한번 좀 어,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